네, 이 제품이 요 sprocket과 어, 같은 회사 거예요. 네, 똑같이 잘라야 되겠죠? 맞게? 네. 네. 됐습니다. 어, 이제 슬램하고 이 알리거하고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슬램 거는 무게가 얼마일까요? 이백사십사 그램이네요. 그리고 어, 알리 거 이백사십구 그램이네요. 거의 뭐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조립을 해야겠죠. 링크도 이 회사 걸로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됐습니다. 깜짝 같네요. 자, 볼까요? 오케이. 네, 일단은 이상은 없고요. 예, 같은 회사 거를 장착했기 때문에 아마 소음이 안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한번 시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어떻게 하지? 우와, 우와, 우와. 아우. <clears throat> 아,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으쌰. 안녕하세요. 예, 안녕. 아, 그래. 아이고야, 안녕. 예. 아, 사람들 피해서 저녁에 왔는데 등산객들이 아직 어, 계시네요. 안녕하세요. 아, 이제는 등산객들을 안 만나려면 한밤중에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민폐를 끼치면 안 되겠죠. <clears throat> 날이 많이 어두워졌습니다. 아, 아이고, 아, 어, 이게 한번 산악을 한번 쭉 타고 임도 싱글을 타고 내려왔었는데요. 어, 별 이상이 없습니다. 그냥 변속도, 변속 트러블도 없고, 약간 체인하고 이빨하고 이 그 미세한 간격 때문인지, 안 그러면 이 sprocket 자체 내에서 어, 그런 문제인지 몰라도 어차피 중요한 것은 여기는 통으로, 통으로 돼, 통으로. 통으로 깎은 거기 때문에 여기에 뭐 이상이 발생할 수가 없죠. 그래서 저는 이 제품 계속 쓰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 이상이 없고요. 무게도 뭐 슬램이랑 거의 비슷하고. 근데 뭐 어떤 분들은 뭐 굳이 뭐, 뭐 중국 거를 쓸 필요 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만일 제가 슬램이 우리 대한민국 거라면 애국심에 슬램을 비싸더라도 계속 사용을 하겠지만, 어차피 뭐 우리나라 국내 제품도 아닌데 뭐 내가 좋은 걸 써야죠. 어, 가성비 좋은 걸로. 가성비 최고입니다. 최고. 이거 저는 무조건 다른 분들이 뭐라 그래도 저는 이 제품 계속 사용하고 이 제품으로도 계속 대회도 나갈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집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집으로 갈게요. 알았어.